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솜입니다. 오랜만에 판매 영상으로 가져왔고요. 이번 랜박은 총 두 박스 함께해서 십오만 원 랜박이고요. 즉입시 택배비 무료, 그리고 십삼만 원으로 이만 원이나 엔을 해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구성 보여드릴게요. 먼저 첫번째 박스 구성입니다. 이거 은하님 출처 너무너무 귀여운 흑임자가 오백 장 들어가고요. 이건 리키님 도안 무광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은하님 출처 오백 장이 들어갑니다. 이거는 블루베리 스무디 은하님 출처고 키치 도안이에요. 이게 두 세트 해가지고 총 오백 장 들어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은하님 출처. 이거는 유광 재질이고 뽀니 정말 귀여운 도안으로 들어갑니다. 이거 레이님 출처 행성수수 이것도 무광으로 오백 장 들어가고요. 그리고 다른 인스들도 이렇게 도안 다양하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, 그리고 호이님 출처 모리 초코잼 시리즈 이거 모조지 재질이고 네모도모 도안 삼십, 삼백 장 정도 들어가고 이거는 아마 한 이백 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무광 재질입니다. 그리고 묵님 도안 이거 떡메 두 권이랑 이거 완전 이쁜 인스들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제 영상에서 많이 보았던 양말 퐁포카 이쁜 도안으로 이거 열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이쁜 점까지 들어가고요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박스 소개시켜드릴게요.
두 번째 박스는 너무 크고 빼기가 어려워서
어, 살짝씩 보여드릴게요. 이런 떡메 도안, 이런 페르, 떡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. 이거 덩어리 도안이랑 이거 덩어리 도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 마찬가지로 두 개 같은 도안이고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파본이라고 알고 있어요. 미세 파본 같고, 이거 도안은 이렇게 귀여운 도안도 많습니다. 이건 약간 대형 양도식도 있고 소형 양도로 소정형인 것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떡메도 굉장히 귀엽고 이쁜 게 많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디테 세 디테 또 이렇게 한 통으로 들어가고요. 이렇게 해서 정말 정말 양 많은 두 박스 해가지고 즉입시 십삼만 원으로 엔을 해드리고요. 어, 당, 어, 몇 일 정도 기다려보고 박스 개별 판매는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안녕!